지금은 문학시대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시와 노래로 당신의 마음을 포근하게 적시고 갈 제이비에스의 감성라디오 문학시대입니다. 저는 디제이 윤혜령이고요. 십일월 이십육일 문학시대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시작할게요. 봄이 빗속에서 노란 데이지꽃을 들어올리듯 나도 내 마음 들어 건배합니다. 고통만을 담고 있어도 내 마음은 예쁜 잔이 될 겁니다. 빗물을 방울방울 물들이는 꽃과 잎에서 나는 배울 테니까요. 생기 없는 슬픔의 술을 찬란한 금빛으로 바꾸는 법을. 세라 티즈테일의 연금술 전해드렸습니다. 가끔은 감정 그 자체에 집중해보는 것도 좋아요. 저는 각 색깔들마다 저만의 분위기와 매력이 있듯이 감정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근데 그렇게 가만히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바깥 일들 같은 걸 모두 지워버리고 오직 그 감정에만 집중하다 보면 그 진가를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거든요. 그럼 어느새 변덕스러운 인생은 매순간 다양한 감정을 맛볼 수 있는 모험으로 다가온답니다. 뭐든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말, 듣기에는 참 단순해 보여도 그 위력을 제대로 실감하기엔 한평생도 모자랄 것 같아요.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이어가겠습니다. 삶은 선택으로 가득하다. 올바른 것 하나를 확실히 선택해야 한다. 다른 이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마라. 오직 자신의 목소리로만 들어라.
많은 사람들이 얘기할 것이다. 당신의 모습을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고. 그들의 관점을 마음에 새겨두지 마라. 그처럼 완벽한 사람은 책 속에나 존재한다. 오직 한 목소리, 너는 이것만을 들어야 한다. 이것은 너를 옳은 길로 가도록 인도해 줄 것이다. 이것은 너와 완벽하게 들어맞을 것이다. 너의 모습은 너 자신의 것이다. 누군가는 항상 너를 사랑할 것이다. 너는 절대 혼자가 아닐 것이다. 거울을 보라. 거울 속 그 사람이 너를 보고 있다. 로스의 삶의 선택 전해드렸습니다. 노래 듣고 오실게요. 후회를 최대한 즐겨라. 슬픔을 억누르지 마라. 후회를 보살피고 소중히 여기면 그만의 존재 목적을 가질 때가 올 것이다. 깊이 후회하는 것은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다. 마지막으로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후회 전해드렸습니다. 깊이 후회하는 것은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다. 오래 기억에 남겨두면 좋은 말일 것 같네요. 오늘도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. 지금까지 제작기술의 최혜영, 진행의 윤혜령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